등아, 하이요. 안녕하십니까. 등아, 율리님 등아, 대식골님 등아, 스노우님 등아, 미트님 등아. 등아, 하이요. 달라진 거? 뭐, 뭐 없어요? <laughs> 음. 오늘 뭐 달라진 거 없는데? 달라 보여? 달라진 거 없습니다. 활동이 강해 보인다고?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자, 팔, 게임기 팔, 잠깐만요. 가져온다는 걸 까먹었네? 깜빡했어. 어디 보자. 오늘 오랜만에 그거 할 거잖아요. 오버워치. 맞지 않나? 오늘 오버워치. 음. 오랜만에 오버워치 하는 날인데, 전 시즌에 골드고, 전전 시즌에 플레이였더라고요, 제가. 이번 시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오늘은 그냥 그 신캐만 해볼 거라서, 신캐 좀 하고 일반전 좀 할까? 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음, 아? 무슨 말이야, 그게? <laughs> 전혀 관련이 없는데? 아니, 아니. 이번 신캐랑 달, <laughs> 닮았냐는 건데. 좀 이따가 봐요. 저 똑같이 생겼던데. 무슨 말이야. 이래서야 더욱더 이제 빨간 약을 숨기게 되겠는걸?
아, 맞아요. 그, 내가 봤을 때는 어제 면접 본 거 떨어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번 주 일정을 짜야 돼. 더채 때 이번 주 일정을 짜야겠어요. 아니, 연락도 없고, 그, 구인 마감됐다고 올라왔던데요? 아까 밥 먹는데 올라왔어. 근데 밥맛이, 밥맛이 뚝 떨어져가지고. 최근에 계속 떨어지니까 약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laughs> 이번에 면접자 좀 많았나? 모르겠네. 이십 대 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 비율? 하루 만에 올라온 공고로 이렇게 이십 명이 모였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모르겠어요. 떨어진 것 같아. 어쨌든 그러면은 이번 주에 뭐 하지? 음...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 계속 그 뭐지? 애들한테 계속 그거 그 뭐야 이름이 뭐야 보고 싶다고 했던 거 뭐지? 프리즌 애들하고 하는 거? 아, 푸멜 파티. 계속 세 명까지는 모이는데 네 명부터 안 모여요. 바쁜가 봐, 다. 일하느라 바쁜가? 물어보니까 이게 하나, 하나하나씩 물어보면은 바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푸멜 파티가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음, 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 메이플을 해야 되나? 나 메이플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 해줬으면 하는 컨텐츠, 피파랑 험멜 파티, 상담 컨텐츠, 공겜, 유튜브 동시 송출. 아, 아, 마크 배드워즈 해야 되나? 이건 혼자 할 수 있지 않나? 피파는 완전 현질해야 되잖아요. 뉴비 잘해줘요? 레스가 진짜 빠져 살던데? 이번에 뭐였지? 계속 사진방에 올리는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리퍼가 아, 그 뭐지? 그 레스가 리퍼한테 자랑하는 거예요. 사진방에, 프리즌 사진방에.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고 봤는데 뭐 좋은 건지 일단 그 글대로 읽어줄게요. 구월 십팔 일 날 토니 크로스를 영입을 완료했대. 그리고 얘네 이제 지금 구단 그 그걸 보니까 비니시, 비니시우스, 프란 가르시아, 데이비드 알라비, 토니 크로스, 카림 벤제마, 킬라이안 음바페. 모르겠어요. 구단 가치가 어딨어요? 아, 이건가? 팔조 구백구십육억. 이건가 본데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피파 한다고 하면 이제 좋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뭐 잘 모르니까 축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요. 축구라고 해봤자 뭐 저 뭐지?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냥 운동장에서 이제 발차기 <laughs> 어? 하고 다닌 거? 공, 공차기 하고 이렇게 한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막 뛰어다니다가 그냥 패스해달라고 하면 패스해주고, 그러다가 졸리면은 잔디 위에서 그냥 자고. 아, 졸리다. 잠 좀 자야겠다. 이게 대안인데? 유로트럭? 아, 유로트럭 할까요? 잠깐만. 그러면은, 아, 보자. 마크 배드워즈도 내가 생각하는 마크 배드워즈가 맞는지 봐야 돼. 마크 배드워즈 치니까 왜 <laughs> 로블록스 나오죠? 이게 뭐야? 아, 하이픽셀 이건가? 음, 이것, 이것도 한번 이제 물어봐야겠다. 유로트럭, 그러고, 유로트럭 넣어놓을게요. 넣어놓고. 그러고 어떤 거 보고 싶어요? 아, 뭐, 눈이 간지럽길래 잠깐 비볐습니다. 곤충 잡기 하자고요? 아, 징그러울 것 같은데? 곤충 잡기? 아, 잠깐만. 그러면은. 저번에 근데 곤충 잡기 그거 취소하지 않았어요? 내가 찐목록에서 취소했던 것 같은데?
음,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음. 아, 이게 오랜만에 그 다른 거 하나 하려고 그랬는데 네 명이, 네 명 있어야 되네. 어떤 거요? 아, 아, 알고 있어요. 그거 그 저희 지인 작가님들이 그거 히마와리는 그 백 일 챌린지 그거 제작 안 하냐고 여쭤봐 주셨어가지고. 스물네 나가냐고요? 아, 그렇죠. 아가는 맞나? 모르겠는데. 음. 유로트럭. 네? 유로트럭. 딱 하나 더 채우면 되는데. 유로트럭을 금요일날 둘까요? 토요일날 둘까요? 그리고 토요일날 저녁뱅이 나을까? 낮뱅 별론가? 주말에도 저녁뱅이 나은가 봐. 음, 보자. 와, 근데 검정고무신 진짜 많이 나왔는데? 화요일, 목요일. 잠깐만. 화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음, 일.
그러면 이거 고쳐서 바로 올릴게요. 잠깐만요. 바로 고쳐서 올리면 되니까. 응? 아니, 빌려주는 거 안 될걸요? 어, 딱히 안, 빌리면서까지 하고 싶진 않고. 팔화까지. 아, 용량? 용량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몇 테라 남았지? 삼 테라 남았네요. 무슨 게임인데요? 그게? 아, 검색해볼까? 아, 운전 게임? 아, 레이싱 게임도 보고 싶다고 그러긴 했는데. 레이싱 게임이 뭐가 있는데요? 나 레이싱 하면은 카트라이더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근데 카트라이더 너무 고인물 게임 아니에요?
아, 맞아. 그 바뀌고 나서 한, 한 번 해봤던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계정 빌리, 빌리는 거 자체가 안 될 거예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정확하질 않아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게 해요? 아, 근데 괜찮아요. 빌려서 하고 싶진 않다. 유로 트럭하고, 아, 그거. 배드워즈인가? 이걸 넣기로 했었나? 음, 있나 보다. 이러면은, 음, 음, 아, 네, 일요일날, 아마 일요일날 나가겠죠, 또. 외출.
이거 일단 수정된 거, 아, 아, 잠깐만. 파일. 수정된 거 이거는 어, 확정되고 일단 프리즌 애들 답장 오는 것까지 보고 해야 되니까 방조하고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일단 수정은 해놓긴 해놨는데 답장 오는 거 보고 하면 될 듯. 그러면 잠깐만요. 하나 그거 설정 좀 이 정도로 하면 되나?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 보여요?